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보실래요? 만나셔야죠. 날마다 만나야 할 하나님의 말씀. 말씀있게 365, 1월 4일. 시편 3편. 아우씨 그의 아들 압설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오 나의 영광이시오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지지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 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신 이로다. 참만이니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정말 여러분 그러세요? 하나님께서 붙으시면 천만인이 우리를 애워싸도 그리고 진을 치고 공격 완료가 되어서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7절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일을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오늘 시편에서 처음으로 셀라 만나셨죠. 그래요. 이 말의 의미 단어의 의미가 뭘까? 불분명하지만 제게는 시편이 노래잖아요. 노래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감으로써 잠시 쉬는 것인 것 같다는 거예요. 근데 잠시 멈추고 그것을 묵상해 보라. 그런 뜻이래요. 자 그러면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그랬다면 이 말씀을 잠깐 멈춰서 묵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에게 하나님 구원을 받지 못하는 인생이야 그렇게 말할 때 정말 그럴까 생각해보는 거예요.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아 그렇지. 하나님께서 그래도 응답하시지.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그래. 남들은 구원 받지 못한다 하지만 반드시 구원 받을 수 있어. 잠시 멈추어서서 묵상하는 것. 그게 셀라. 창세기 10장입니다. 노아 아들들의 족보가 등장하네요. 이름들이 많겠어요. 노아의 아들 샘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키팀과 도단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쿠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니요 쿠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뜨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다이요 쿠스가 또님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무롯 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신할 땅의 바벨과 에렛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아스르로 나아가 니노웨와르호보딜과 갈라와 및니노웨와 갈라 사이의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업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느하빔과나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돌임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시돈과 햇을 낳고 또 여부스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나았더니 이후로 가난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갔더라. 가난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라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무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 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아스로와 아르박삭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사스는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웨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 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샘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11장 바벨탑 사건이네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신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업구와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무리가한 족속이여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좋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그럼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하나님의 세 가지 심판이 등장을 해요. 하나는 뭐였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신 것. 두 번째 홍수, 세 번째 백성을 다 흩어버리신 것. 이것은 시편 2편 말씀대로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나고 싶어하는 그들에 대한 심판이거든요. 에덴 동산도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잖아요. 먹지 말라 한것 먹는 거죠. 자 10절 시작할게요. 샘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백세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사스를 낳았고 아르박사스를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사스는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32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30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자, 아브람의 이야기가 등장할 준비가 되어가죠. 데라부터 시작됐죠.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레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간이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례는 임신하지 못하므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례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12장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저희 기도 제목 중에 하나도 이거죠. 나로 인하여. 우리 가정이 복받고 나로 인하여 우리 교회가 복을 받고 나한 사람 때문에 내 주변이 복을 받는 그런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런 기도죠. 여러분도 그런 기도 해보시지 않으실래요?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례와 조카 롯과 하늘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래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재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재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 갔더라 10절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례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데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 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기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례의 일로 바로와 그집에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 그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함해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브라함의 연약함이 고스란히 드러나죠 그것은 우리 인간의 연약함이죠 불안해지면요 아내도 팔수 있어요 무섭지 않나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는데 말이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셨는데다 말이죠. 말씀을 듣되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요. 내 것으로 만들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두려워요. 오늘 하루 믿음으로 두렵지 않은 인생 꼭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주께서 우리에게 주실 복 놓치지 않기를 주를 위하여 화이팅! 제가 아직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그렇죠? 그래도 말씀 들을만 하신가요? 내일 주일날 주의 말씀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죠? 다시 한번 주를 위하여 화이팅!